그 선생님, 그 올해 소띠 육십일 년생 운세 좀 알 수 있을까요?
네, 육십일 세 신축생 소띠들이 한 바퀴를 돌았죠.
예.
돌아서 이제 제자리로 온 육십일인데, 원래 예전에는 수명이 길지가 않았기 때문에 환갑까지 살기가 힘들었었어요. 예전에는. 근데 지금은 육십일면은 청년이죠.
예. 예.
요즘은. 올해 소띠들은 그래도 풍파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. 많진 않고 큰 사건 사고는 없으나 가정도 그런대로 괜찮고 어, 집안으로는 큰 문제가 없어요. 가정사로는 흉사가 그렇게 보이진 않은데 신축생들이 올해 조심해야 될 거는 건강. 몸으로 이렇게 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. 올해 환갑에.
예.
음? 올해 환갑 성수에 신축생들이 그래도 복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금전복이나 재물복 이런 건 좋은데 건강을 조금 조심해라 이러세요. 몸.
음.
그리고 이제 혈압 같은 거. 그리고 이 구강 쪽으로, 구강 쪽 이쪽으로, 목, 이 어깨 위 이쪽으로. 그런데 이제 질병 조심하시고 머리 조심하시고 그것만 조심하시면은 뭐 큰 탈은 없을 것 같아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, 네.